이름도 뷰티인데 진짜 예쁘네요. 이번 한 주에 집들이가 무려 세 가정이 있어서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까 하다가 어, 휴지보다는 조금 더 의미 있는 선물을 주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양재 꽃시장으로 가서 화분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. 벌써 집들이를 어, 한 가정은 해서 선물을 전달을 했고요.
물 묻어서 그런 건 아니죠?
어, 걔가 지금.
나머지 두 가정이 이제 내일 집들이가 있어서 올리브나무를 이렇게 샀어요. 이 올리브나무는 목대가 있는 거는 얘는 만 오천 원, 목대가 없이 아래부터 퍼져나오는 거는 팔천 원. 이게 수형에 따라 가격이 좀 다른데 목대가 이렇게 있는 게 더 예뻐 보여서 만 오천 원짜리 올리브나무를 가져왔고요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만 이제 사오려고 했는데 어, 제가 요 뷰티 그린을 한번 죽인 적이 있어요. 얘가 이 올리브나무 파는 바로 옆에서 요게 이제 저를 향해 인사를 하고 있어서 저버리지 못하고 우리 뷰티 그린을 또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오늘 같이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뷰티 그린은 삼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제가 예전에 수형까지 진짜 비슷한 필로덴드론 뷰티 그린을 거의 같은 가격으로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그 양재 꽃시장이 워낙 저렴하다고 소문이 났지만 품종에 따라서 또 가격이 이렇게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샀던 뷰티 그린은 음, 제가 걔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수경재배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요게 인터넷으로 구매한 뷰티 그린인데 수형이나 크기나 거의 유사했던 것 같아요. 양재꽃시장이 항상 싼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올리브나무는 인터넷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확실히 양재꽃시장이 저렴했습니다. 그리고 이 화기는 제가 사랑에 맞지 않는 금성토기 화분에서 구매를 했어요. 요거는 손으로 만드는 독이라서 만 오천 원이나 했어요. 좀 비쌌고.
얘는 하나에 이천오백 원. 그러니까, 어, 금액으로 따지긴 좀 그렇지만 집들이 선물을 이렇게 하게 되면 만 칠천오백 원에 의미 있는 집들이 선물을 할 수 있겠죠? 올리브나무가 키우기도 어렵지 않으니까 그 집에 가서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 어, 그럼 올리브나무부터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요 위에다가 마무리로 마사토를 조금 두껍게 쌓는 걸 좋아해요. 그래야 물을 줘도 이 아래에 있는 분갈이 흙이 좀 올라나오지 않더라고요. 음, 예뻐졌어요. 이름도 뷰티인데 진짜 예쁘네요.
만 원 가져갈게.